오늘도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7장 20절부터 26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내게 주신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자, 요한복음은 우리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보여주는 성경이다. 그렇죠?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지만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누구신가. 특별히 이제 17장은 예수님이 기도를 하십니다. 예수님의 기도, 대제사장의 기도, 예수님의 중보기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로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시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신다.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분명하게 드러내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1절부터 9절까지 말씀하시고요. 11절부터 12절, 19절까지는 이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죠. 제자들을 위해서 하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20절에서 26절까지는 이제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냐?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하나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우리 오늘 기도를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20절 같이 시작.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그렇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2000년 전에 예수님이 믿지 않는 그들을 이제 앞으로 믿을 그 누군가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감동이에요, 감동. 예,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미 기도하셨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일 고마운 게 뭔지 아세요? 기도해 주는 거, 기도해 주는 거. 어제 이렇게 성문옥 집사님 다리 수술하셨잖아요. 통화했는데 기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예.
저도 누군가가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 부족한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셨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고요. 세 번째, 예수 믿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예. 앞으로 우리 믿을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셨는가? 예수님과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어제 제자들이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셨죠. 그래서 뭐라 했어요? 싸우지 말아라. 그렇죠? 하나 되는 것 중요하다. 그래서 거룩해라. 예. 그렇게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믿지 않는 그들을 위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됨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다. 그게 이제 21절부터 말씀이에요. 자, 우리 21절, 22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그렇죠? 하나가 되어, 그렇죠? 믿지 않는 그들 이제 하나가 되어 그들도 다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22절도 같이 시작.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뭐라고요? 하나가 되기 위해서 기도한대요. 또 23절도 같이 시작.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하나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계십니다. 예. 하나 되게 하옵소서. 하나 된다는 게 뭐예요? 예수 믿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나이도 틀리고 성별도 틀리고 살아온 환경도 다 틀리잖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교회 나오면 다 하나가 됩니다. 맞습니까? 왜 그래요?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안에. 다 예수로 하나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21절에 뭐라고요? 마지막에 보면 믿게 하옵소서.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느냐? 믿음을 통해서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예, 어떻게 가정이 하나가 되느냐? 예수 믿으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23절에 보니까 알게 하옵소서. 그렇죠? 어떻게 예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느냐? 첫 번째는 믿음을 가지고서 하나가 될 수 있고, 두 번째는 앎을 통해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누군지 알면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날마다 예수님을 알아가야 돼요. 예, 그러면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24절에 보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어떻게 <clears throat> 하나가 될 수 있느냐? 봄을 통해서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하나 되게 위해서 기도하는데 어떻게 하나 될 수 있느냐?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저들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그럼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저들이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저들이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 봄을 통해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믿게 하시고 알게 하여 주시고 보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걸 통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창세기 39장에 이런 말이 나오죠. 요셉이 그 주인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며, 그렇죠? 그러니까 누구예요? 보디발이, 그렇죠? 요셉을 딱 보니까 아, 요셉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걸 봤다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예. 봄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뭐라고요? 아, 예수님과 하나 됐구나. 하나 되어 있구나. 예. 그래서 예수 믿게 하는 거예요. 또 뭐라 그래요? 39장에 보니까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또 여호와께서 그의 집을 형통하게 하는 것을 보았더라. 누가요? 보디발이 보니까, 예, 요셉을 보니까 하나님이 보이고요. <clears throat> 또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보디발의 집을 형통케 하는 것을 보디발이 보고 알았대요. 맞습니까? 할렐루야. 보고 아는 거예요. 보고 아는 거. 우리 하나님이 안 보이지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지는 거예요. 맞습니까? 예. 또 창세기 26장에 보니까 이삭과 아비멜렉의 이야기가 나오죠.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맺잖아요. 아비멜렉이 언약을 맺자. 왜 언약을 맺습니까? 창세기 26장 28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습니다. 그렇죠? 여호와께서 이삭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보고 아비멜렉이 두려워서 언약을 맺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세상은 우리를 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과 하나가 된대요. 믿게 하소서, 알게 하소서, 보게 하소서. 할렐루야. 우리가 이런 능력으로 오늘도 복음 전하고 세상 믿지 않는 사람 우리를 믿게 하는 역사가 나타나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24절입니다. 같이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도 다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그렇죠? 믿게 하고 알게 하고 보게 하고 그래서 하나가 되어서 뭐하냐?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영광을 위해 기도하셨어요. 예, 우리 중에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하고 체험하고 믿는 사람들 있죠. 예, 그렇지 못하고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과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한 사람은 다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들 예배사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영광을 체험해야 돼요. 그러면 신앙이 달라지는 거예요. 맞습니까? 제가 심방을 갔는데 후식으로 이런 비유 한번 할게요. 후식으로 이제 사과와 배와 멜론을 깎아 오셨어요. 예, 그래서 제가 멜론을 먼저 딱 집어 먹었어요. 예, 너무 달아서 멜론이 입에 들어가자마자 막 녹는 거야.
그렇죠? 이제 멜론을 먼저 먹고 사과를 먹고 배를 먹으니까 사과와 배가 달지가 않아. 맛이 없네요. 근데 옆에 있던 사과를 먼저 먹은 어떤 한 분이 그러는 거예요. 사과가 달아요. 여러분 잘 보세요. 이 세상이 달콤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이 세상이 되게 달콤해요. 예, 맛집 찾아다니고 그게 달콤하거든요. 좋은 차 타고 좋은 집에서 살고 좋은 옷 입고 달콤하죠? 예, 이왕이면 좋은 집에 살고 싶죠. 그죠? 할렐루야? 좋은 거 먹고 싶잖아요. 그렇죠? 이게 세상의 달콤함이에요. 예. 그런데 이 세상의 달콤함보다 이 세상의 사과보다 멜론을 먼저 먹잖아요. 그러면 더 이상 세상이 달콤하지 않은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맛본 사람들은요, 세상 것에 별로 달아하지 않습니다. 동의하세요? 내가 멜론을 먼저 먹었거든요. 멜론 대신 예수님을 먹었거든요. 내가 예수님을 체험했거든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세상 것이 더 이상 달지가 않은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좋은 맛집 찾아다니고 좋은 차, 좋은 집, 여기에 우리의 목표가 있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면요, 바울처럼 그거 배설물이야. 그거 별거 아니야. 여러분 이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그냥 안 되는 거예요. 세상은 달콤하거든요. 그렇죠? 사과도 맛있잖아요. 배도 맛있잖아요. 그런데 멜론을 맛본 사람은 세상 것이 더 이상 달콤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늘의 맛을 봐야 돼요. 하나님의 하늘의 맛을 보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거예요. 영광을 봐야 된다. 여러분 베드로가 변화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맛봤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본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여기가 좋습니다. 예. 얼마나 하나님의 임재가 좋고 영광이 좋았는지 내려가기 싫습니다. 은혜 받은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알아요? 아, 설교가 너무 짧아. 벌써 끝났어? 이 은혜 받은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아, 예배에 빨리 오고 싶다. 예. 주님 이 자리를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이 자리를 떠나고 싶지 않습니다. 조금만 더 있고 싶습니다. 아, 예. 이게 예. 그래서 베드로가 초막 셋을 짓자고 싶잖아요. 그렇죠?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예. 근데 잘 보세요, 여러분. 베드로가 이기적인 사람이잖아요. 베드로가. 그렇죠? 다른 사람은 다 주를 부인해도 나는 안 부인하, 나는 주님을 배신하지 않을 거라고. 되게 이기적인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고 나니까 뭐라 그래요? 자기를 위해서 초막집을 짓지 않대요. 주님을 위해서 짓고 모세를 위해서 짓고 엘리야를 위해서 짓고. 그죠? 그렇게 초막 셋을 짓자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다 이기적이잖아요. 사진을 탁 찍잖아요. 우리 가족 사진을 탁 찍잖아요. 그 기준이 뭐예요? 잘 나왔다는 기준이? 내가 잘 나오면 잘 나온 거예요. 그죠? 내가 눈 감고 있으면 지워 빨리.
아, 참 이상하게 나왔네. 인간이 다 이렇잖아요. 근데 베드로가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은혜 받고 나니까 하나님의 영광 안에 들어가고 나니까 뭐라 그래요? 초막세를 짓습니다. 여기가 너무 좋아요. 근데 주님을 위해서 짓고 모세를 위해서 짓고 엘리야를 위해서 짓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야죠. 예. 예. 오늘 예수님께서 믿지 않는 영혼들을 위해서 중보하셨습니다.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믿게 하여 주셔서 하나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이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가슴 아픈 게 뭐냐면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믿고 있는 우리를 봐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영혼들을 위해서 믿게 하시고 알게 하여 주시고 보게 하여 주셔서 하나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사실을 오늘 다시 한번 깨닫고, 주님, 우리 메시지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심을 믿습니다. 믿게 하여 주시고 알게 하여 주시고 보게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주여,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위해서, 영혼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가지고 나온 기도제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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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